안녕하세요. 혹시 법원에서 받은 결정문에 오타나 계산 실수가 있어서 당황하셨나요? 걱정 마세요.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법원 결정문에 명백한 오류가 발견되면 당사자는 경정신청이라는 절차를 통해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경정신청은 판결 결과 자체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계산 착오나 잘못된 기자회 등 명백한 오류를 수정하는 절차예요. 신청서를 작성해서 오류 내용을 구체적으로 적고 왜 정정해야 하는지 명확한 이유와 함께 법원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보통 결정문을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신청하는 것이 원칙이니 날짜를 꼭 확인하셔야 해요. 만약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불복 절차를 진행할 수도 있으니 필요하다면 빠르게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준비해서 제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다음에도 유용한 법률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